뭐야? 아유, 죽고 아니다. 참 정말 아유 참 그렇게 둔 애가 어딨냐? 아주 못된 아이네. 그렇게 둔 애가 어딨냐? 그렇게 둔 애가 어딨어요? 이거? 이게 더 크지 않나? 이게 다 죽는데? 바꿔, 그러면 바꿔. 자, 바꾸자. 이게 더 크다. 이것도 크지만 이것도 커요. 이게 둘, 이게 자체로 지금 이게 6개, 12, 14, 16집이거든? 이것도 뭐 비슷한 것 같은데 이게 더 큰 거 아니야? 반집 승부야. 아이 참네 정말. 이래가지고 반집 승부 만들었나? 반집인데. 그렇게 두는 애가 어딨냐? 아주 못된 아이 아닙니까? 야, 참, 그렇게 두는 애가 어딨어? 이거? 그거 안 받아. 따가. 아유, 뭐 아주 못된 아이인데요? 둘 다 실수했나요? 와, 이런 못된 아이가 어디서 왔냐? 이렇게 되면 1.5 이겼어. 이긴 이겼는데, 아유, 그래도 지금 제가 순식간에 지금, 당황했습니다. <laughs> 순식간에 좀 당황을 했는데, 이렇게 두는 애가 어디 있어요? 아유, 못된 아이야. 참내 바둑 이렇게 두지 마라. 아주 못된 아이 짓을 하고 있네. 어디 바둑을 그렇게 두라고 책이 나옵니까? 아유, 참 정말 큰일 날 뻔했네, 지금. 바둑 찔 뻔했어요. 바둑 찔 뻔했는데, 그래도 다행스럽게 제가 이기네. 갑니다. 바둑 찔 뻔했어요, 바둑 찔 뻔. 아이, 참. 자, 두고요. 이겼어요. 제가 뭐 반집 좋은 것 같아. 뭐야, 백발이야! 뭐하냐? 아, 여길 둬야지. 아유, 반집 졌는데, 이거. 아유, 참, 진짜 거기 뒀으면 이겼는데 이걸 또 이렇게 만드냐. 아유, 또 반집 져서 요런 애가 다 있습니까, 진짜. 이거 반집 졌잖아. 아유, 참, 정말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냐. 여기 뒀으면 내가 반집 이겼는데. 아유, 참, 정말. 와, 이거 반집 졌는데요. 다 뒀잖아, 이제. 아이, 참, 정말.
흑 이겼는데! <laughs> 이거는 행운승 아니야? 이거 내가 이겼는데! 이거는 이겼는데!
승급을 축하합니다.
아니, 바보가! 아이고, 이거는 진짜 바보다, 이거! <laughs> 아니요! 이게 기간이라 가지고 공배도 집입니다. 얘가 6일 뒀으면 내가 졌어. 내가 여기 둘까봐 지금 식금을 먹고 있는데 얘가 이걸 안 둔다? 여기 뒀으면 내가 졌다니까? 어쨌든 칠다 왔어요. <laughs> 이겼습니다, 반집. 와, 참 이런 행운승이 다 있나? <laughs> 저 내가 노리는 건 이거 아니에요. 뭘 노립니까 제가? 그러면 저 이거 다 잡으러 간다 나? 백이 너무 얇죠? 저 이거 삽니까 이거? 이게 살아요? 이 백이 사냐고요? 백이 못 사는데? 아니 백이 못 살잖아. 저기서 그거 딱 봐도 이거 어떻게 백이 사는데? 백이 살지를 못하는데 어떻게 삽니까 이게? 이 백대박 어떻게 삽니까? 말한 줄진이? 산다는 것 자체가 이거 개그 아닙니까? 너 어떻게 살 거냐? 살아봐. 여기가 집이 하나 나나? 여기가 집이 나면 안 되는데 이거? 찌르고 잡아야 되는데 이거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. 못 잡으면 졌어. 중요한 건 잡아야 됩니다. 이거요? 그러면 자, 여기 두고요. 아, 뭐가 또 공격력이 너무 약합니까? 어디가 공격력이 너무 약해요? 너무 하시네. 이거요? 자, 여기 둡니다. 가요. 아, 사나 이거? 와, 이거 살려주면 재미없는데. 와, 이거 살겠다 이거. 지는 거 아니야 이거? 이거 살면 재미없는데요. 뭐 이런 걸 살려주고 있냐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뭘 던져? 이거 잡으면 되지. 저걸 못 잡는 것도 어이가 없는데 저도 못 어떡합니까? 못 잡는 걸? 너무 차이 나는데? 이건 너무 차이가 나서 걱정이다. 일단 여기 두고요.
큰일 났다. 이거 이겨야 되는데. 거기요. 뭐하니? 뭐하니? 이주가야. 한 건 했죠? <laughs> 하하하, 참네. 한 건 했지 않습니까? 뭐하니, 이주가야? 이거? 자. 뭐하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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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주가야? <laughs> 아이, 참네, 정말. 한 건 했죠? 이건 잡을 수 있는데. 아니, 이걸 막으면 단수잖아. 그럼 얘가 이렇게 주나, 설마? 이렇게 못 주잖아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전체가 다 줄 거야. 이거? 아니, 얘가 지금 뭐예요? 아니, 너 다 죽었잖아. 얘 뭐 하는데? 아니, 다 죽었잖아요. 아, 이 죽어이가 여길 왜 두고 있냐? 얘 진짜 개그맨인데요? 여길 왜 두고 있냐? 다 죽었는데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<laughs> 아니, 뭐합니까? 이게 다 죽었어, 이게. 수상전이 되나, 이게. 이 디스가 이게 네 개 있는데. 던져야지.
두 번 남았습니다.
와, 이 생으로 죽인다, 이거 대마를. 뭐, 요런하게 다 있습니까? 코미디 했네요. <laughs> 정성군이야, 드는 게. 정성군이 딱 이렇게 두잖아. 다 죽었잖아. 야, 참내. 이거랑도 수상전을 해도 되겠다. 섭외라고요? 이기서님? 뭘 또 섭외입니까? <laughs> 완전히 개그맨인데, 이거. <laughs> 아니, 김태성님 다 잡았습니다, 이거. 더 걸렸어요? 던졌네. <laughs> 아, 참내. 얘도 진짜 개그맨이다, 개그맨.